안녕하세요. 심플한 관심종목 TV입니다. 뒤쪽 5분 정도가 잘려가지고 그거만 좀 간단하게, 네, 이제 봤더니 막 엄청 뭐 중요한 내용은 아니고 그냥 내일 이제 범부처 이거 본격 착수 이게 있죠. 그래서 오늘 저녁에 팀쿡 9시에 이런 거 발표 있다고 하는데, 여기서 애플카나 협력차 나오면은 현대차 이름이 나오면 더 좋겠죠. 그리고 그게 아니더라도 내일 자율주행 국가도약을 위한 이런 부처 행사 있겠다. 그리고서 내일 옵션 만기일이라는 점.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뭔 말이었냐면 저도 <laughs> 사실 기억은 안 나는데 영상 보니까 내일 아무래도 중요하게 볼 거는 일단 셀트리온, 아침에 셀트리온 주가 뭐 개파락으로 하는지 아무튼 그 셀트리온 쪽을 좀 집중해서 볼 것 같고, 셀트리온이 효과는 지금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그거에 대해서 시간에서 막판에 2만 주밖에 안 되는 물량으로 밀어버려가지고 내일 셀트리온 시리즈, 그리고 내일 자율주행 방금 부처 있었죠. 부처 행사 있고, 팀쿡이 오늘 애플카 혹은 현대차 언급을 할지 모르겠지만 그런 거 관련해서 애플카 시리즈 2차전지, 그게 아니더라도 자율주행은 내일 부처 행사가 있다는 점. 그리고서 제넨셀, 그린뉴딜은 이제 20일까지 보는 거고, 제넨셀은 주가는 높은데 좀 내일 조정 주는 자리. 그 외에 이제 CMO랑 콜드체인은 다음 달 2월 혹은 3월 이런 2분기나 모더나 백신 들어오는 거 그런 거 보면서 좀 텀을 길게 보지 않을까. 그리고 쿠팡은 이제 신규 진입은 조금 힘들다는 점. 그리고 요거랑 이제 대형 IPO 관련 종목들, 올해 이제 좀 대어라고 불릴 수 있는 게 크래프톤, 카카오뱅크, LG에너지솔루션 요런 애들 있겠죠. 그래가지고 그 영상에서 무슨 말씀을 드렸냐면은 저 같은 경우 이제 크래프톤 관련해서 종목 이제 조금씩 비중 살짝 잡고 있다는 점, 그거였습니다. 그래서 이쪽 섹터는 흐름 좀 잘 봐두셔라. 예스24, 뭐 넵튠, 뭐 아주아이비, 그래서 각각 대장주가 있죠. 아주아이비는 사실 차트는 조금 부담스럽긴 해요. 3차 파동 자리라서. 관련 종목들 올해 전반기 중에 좀 대형 IPO 관련해서 스케줄이랑 일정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회사들 조금 잘 봐두셔라, 요 얘기였습니다. 왜씨 목소리가 녹음이 안 됐는지 모르겠는데 그 점 좀 귀찮게 해드려서 죄송하고 오늘 저녁 푹 쉬시면 좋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